고성군에서는 이천십칠 년 물가 책정을 앞두고 안정적 재정 마련을 위해 상하수도 요금과 당항포 관광지 관련 요금 인상안 등 요금 현실화를 위한 물가대책위원회를 열었습니다. 이일 오후 군청 중회의실에서는 이종곤 부군수와 송무석 고성군 상공협의회장을 비롯한 물가 관련 주요 단체장과 행정공무원이 참석한 가운데 상하수도 요금 인상과 당항포 관광지 시설 요금 인상 등 모두 네 개의 심의 안건을 두고 심도 있는 토론을 벌였습니다. 상수도 요금 인상안을 두고 제안 설명에 나선 상수도 사업소 정쌍수 담당자는 정부 정책 부흥과 만성 적자 운영에 따른 요금 현실화로 삼십사 점 칠 퍼센트의 단계적 상수도 요금 인상이 불가피하다고 밝혔습니다. 회의에 참석한 위원들은 인상폭을 완만히 하고 인상이 불가피한 점을 구체적으로 알려 오해의 소지를 없애야 할 것이라고 말하는 한편 재래시장 등 특수단체에 대한 특별한 대책 마련의 필요성을 제기했습니다. 일부 위원은 지난 여름 누진세가 적용된 전기 사용료가 기업을 배부르게 한다는 비난이 빗발치던 것과는 판이하게도 적게 사용하는 가구의 인상률을 높이고 많이 사용하는 단체나 기업에게 누진세 감면 혜택을 주자는 엉뚱한 제안을 해 참석한 위원들의 귀를 의심케 했습니다. 이에 대해 정쌍수 담당자는 정부 안에 타협해야 하고 고성군 요금이 전국 평균에 비해 낮은 것을 감안해야 한다고 말하고 많이 사용하는 층이 부담이 큰 이유는 전기와 같이 무제한 공급이 어려운 재원에다 절약을 권하는 의미가 있고 적게 사용하는 가구가 절대 다수여서 그 인상폭이 높아지면 물가 인상 여파가 된다고 일축하며 시설물 개량 비용과 만성 적자로 인한 하수도 사용료 현실화율 달성을 위해 삼 년에 걸쳐 이십육 퍼센트 인상으로 현실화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특히 지금 상수도 요금 같은 경우는 너무 오랫동안 시설 요금이 인상되지 않아 가지고 너무 적체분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을 저희가 담당 부서에서 전부 해소를 하는 방안으로.
당항포 관광지 시설 사용료 요금 조정에서는 오토캠핑장 이용요금 현실화와 불필요 할인을 없애 운영비와 유지 보수비에 따른 적자 모면을 위해 캠핑장 S사이트 요금을 일 구간 삼만 원에서 육만 원으로 백 퍼센트 인상하고 고성 군민 할인을 삭제하겠다고 제안한 것에 대해 대부분의 위원들이 반발해 오만 원으로 인상하는 것으로 수정 가결됐습니다. 싱싱한 자연산 생선회 전문 철뚝 섬나들입니다.